은혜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 계신 곳에서 참 좋은 하루, 은혜로운 하루, 기쁨이 넘치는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렵고 아프거나 괴로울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위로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요. 낙심의 자리로 걸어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낙심의 자리에서도 소망을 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여러분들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이어서 저는 오늘 하나님 누구실까요? 스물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말씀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은 그 말씀이 무엇인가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대하거나 들을 때마다 그 말씀 때문에 기쁘고 감사하고 힘이 날 때가 계시지요? 또 꼭 그런 것만 있습니까? 반대로 그 하나님 말씀 때문에 아이고 내 속사람이 불편하고 막 힘이 들 때가 있지요. 어떤 땐 설교를 들을 때 야, 저 말씀이 참 은혜롭다, 힘이 된다, 위로가 된다, 나에게 직접 하시는 말씀처럼 들을 때가 있지요. 그러나 또 반대로 저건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 저 목사님이 나한테 무슨 감정이 있나 보다, 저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지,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목회자와의 관계가 불편하게 될 때도 있지요. 당연히 하나님 말씀을 듣는 설교라는 것이 나 들으라고 하는 말이지 뭐 남 들으라고 하는 말입니까? 그런데 내 마음이 편치 않으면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것은 다 하나님 말씀이 죽고 있지 않고 살아있어서 내 마음을 감찰하고 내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그 실체를 경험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그렇게 뭐 찍어서 말하는 목사들이 있기도 하겠습니다마는 저 말씀은 나로 하여금 깨달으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저 말씀은 내게 위로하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나를 위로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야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땐 반드시 목적이 있어요. 그냥 한번 들어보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다. 흔히 얘기하듯 좋은 얘기만 해주는 거 아닙니다. 어디 하나님 말씀 속에 무슨 위로의 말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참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런 말씀만 있습니까? 죽고 사는 생명의 문제가 있고요. 구원의 길이든지 아니면 멸망과 심판의 길이든지 선택하는 영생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분명한 목적이 있잖아요. 만약에 제가 말로 죄를 자주 짓는다면 하나님은 내 혀를 다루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실 겁니다. 누군가를 용서해야 하는 문제로 내가 고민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용서에 대한 기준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교만한 마음이 내 속에 진을 치고 있다면 하나님은 겸손에 대해서 말씀하실 거고요. 나의 죄와 잘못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우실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 보면서 새롭게 바뀌어지도록 촉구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당장 내 속에 부딪힐 때는 내 마음이 불편하지요. 편할 리가 없지요. 거부감도 가질 수 있지요. 그때 우리가 선택하는 게 크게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에이, 지금 무슨 말씀을 무슨 날 들으라고 하는 저런 쓸데없는 기분 나쁜 말을 하고 앉았네. 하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는 거지요. 성경을 읽지 않든지 설교에 귀를 막고 앉았든지 시험에 들면 아예 교회를 떠나고 도망가든지 그런 모습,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어떤 모습이냐 하면 정직하게 그 말씀 앞에 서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온전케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윗 왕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참으로 신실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수해서 간음죄를 짓고 살인죄를 짓고 거짓말하는 죄를 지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그 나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죄인이라고 일침을 놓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두 가지가 똑같이 나오지 않겠어요? 저런 괘씸한 저것 저 신하된 놈이 저 말하는 싸가지하고 이런 모습으로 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나단 선지자가 그 죄를 지적했을 때 다윗은 그 앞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깨닫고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한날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승리를 용기를 얻게 되실 겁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불편하게 전달될 수도 있겠지요. 내가 연약한 부분을 아프게 찔러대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나에게 전달되어도 피하거나 거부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심령을 감찰하시고 내 관절과 뼛속까지 살피신 하나님이 나의 허물을 찾으셔서 말씀으로 가르치시며 나를 새롭게 하려고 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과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시고 또 그 말씀을 받을 때 시험거리가 아니라 내 심령을 살펴서 꼭 필요한 말씀으로 다스리고 고쳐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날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가신 곳마다 행하는 일마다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꿰뚫는 힘이 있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압니다. 하나, 하나님, 내 심령이 불편하고 내가 죄 가운데 있고 내가 잘못 살 때 주시는 말씀이 때로는 내가 거부감 나고 싫고 귀를 닫고 이런 엉성한 모습으로 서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그래도 나를 사랑하셔서 깨닫게 해주시려고 주시는 말씀인 줄 알아서 오히려 말씀 앞에 겸손히 서서 회개하고 바로 살아가는 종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내 심령을 살펴주옵소서. 필요한 말씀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